당연히 예, 형이 소마한다 했으니까 네, 그 맞잖아요, 형.
근데
그 예.
그건 또 말을 좀 제- 제대로 해야 되는 게 내가 소마를 고른 건 맞는데 처음에는 아 근데 내가 확실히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.
네.
그건 기억나?
아니 형 저, 형 처음에 당나하고 그 다음에 소마 뭐 이제 소- 소마 카이저 이 둘 중에 뭐 아무거나 하면은 제가 양보를 했잖아요, 형. 예.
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아마 소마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잖아.
예.
근데 너가 그러니까 내가 확실하게 말한 건 아니었어. 그냥 근데 내가 웬만하면 소마를 하려 했는데 내가 어쩌다 보니까 카이저를 해야 될 상황이 돼가지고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해서 내가 카이저를 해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내가 미리 전화를 했잖아.
네.
지금 너부터 너부터 해라. 좀 최대한 그냥 너가 빨리 시작해라.
네, 그러니까 그쵸. 제가 저부터 한, 그러니까 형이 뭐 육성 겹칠까 봐. 그래서 저도 제가 이제 좀 이제 템, 마- 예.
그러니까 내, 내, 내가 그 카이저 육성하는 날짜 내가 말해줬잖아.
육성 약전을 말, 저한테 말씀 안 해주셨어요, 형. 제가, 제가, 예.
이번 주에 할 거라고 내가 그렇게 했잖아. 그래서 네가 뭐 최- 최대한 할 수 있으면 이번 주에 그냥 빨리 하면 좋겠다. 그냥 너부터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 기억 안 나?
그러니까 제가 한글날에 잡았어요. 형이, 제가 그, 이제 매니저한테 물어봤죠. 형이 카이저를 한다, 아이템 맞춘다는 얘기 들었, 예.
아니 너 그거 얘기할 때, 네 그거 얘기하기 전에는
네네. 그, 네네.
너 그거 얘기하기 전에는 그 네가 그 한글날 이거 잡는 거 공지는 너가 나중에 띄웠고
형, 한글날은 제가 먼저 올렸어요.
아니 그러니까 네가 공지를 그- 그러니까 나랑 통화하고 나중에 올렸고 그렇잖아.
네. 네.
나랑 통화한 거는 훨씬 더 일찍 통화를 했잖아, 그지?
통화를 했죠. 그쵸. 통화를 훨씬 전에 했죠. 네.
너 그때 뭐 내가 화요일날 통화했나? 이번 주에 그 전화 아 그 뭐야 이번 주에 그 육성을 내가 최대한 이번 주에 하려면 해라 이렇게 말을 했잖아.
네네네.
겹칠 것 같으니까.
네. 네네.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말씀 형이 그러니까 매니저도 물어봤어요. 형이 뭐 공지도 없고 아이템을 계속 맞추고 있다. 그러니까 형이 뭐, 뭐, 뭐 월요일부터 아이 카이저 아이템 맞춘다고 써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육성 날짜 잡았죠. 근데 한글날 그래서 잡은 거예요. 제가 먼저. 근데 그 다음에 형이 한글날 잡으셨어요. 똑같이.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그때 왜 막 따라하냐, 뭐 데미지 약하냐 이런 얘기 나와서 전 그냥 제가 카이 접었잖아요. 그래서 형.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소마한 거예요. 그거는 무엇보다 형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하거든요, 저는.